안녕하세요. 역사 돋보기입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시월 십구일 오전 여수 제십사 연대 육군본부로부터 명령이 하달되었습니다. 시월 십구일 이십 시 제주도로 일 개 대대를 출동시켜 제주도 토벌에 참여하라. 당시 제주도에서는 사삼 사건이 한창이었는데요. 육군본부에서는 제주 사삼 사건을 진압하러 제주도 인근 거리에 있던 여수의 제십사 연대를 투입하려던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여수 제십사 연대는 명령을 거부하며 오히려 여수 시내와 곧이어 순천 시내까지 장악하고 항거합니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한국 현대사의 또 다른 비극적 사건 중 하나였던 여수 순천 십일구 사건 시작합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광복을 맞이한 대한민국. 구월부터는 삼팔선 기준 이남으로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될 때까지 미군이 관리하는 미군정이 수립되었습니다. 극심한 좌우익 이념 대립으로 갈등을 빚으며 미국과 소련은 그리고 국내 좌우익 인사들은 합의점을 찾지 못한 채 정부 수립에 난항을 겪고 있었죠. 그 사이 천구백사십육 년 미군정에서는 훗날 국군의 모차가 되는 국방경비대를 창설합니다. 정부가 들어서려면 그 나라의 군대가 필요하고 우선 임시적 성격으로 국방경비대를 만들었죠. 국방경비대에는 일제강점기 당시 대한민국 임시정부 소속으로 독립전쟁에 나섰던 대한광복군 출신들, 중국 국민당 정부의 군부대에서 일본과 전투를 벌였던 출신들, 만주에 주둔 중이었던 일본군, 관동군 출신들, 식민지 조선에 주둔 중이었던 일본군 출신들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즉 독립군이었든 친일파로서 독립군과 싸우던 일본군 출신들이었든 군 경력만 있으면 국방경비대 부사관 내지 장교로 부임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병사들에 대해선 모집을 시작했습니다. 이때 워낙 극심한 경제난을 겪고 있던 터라 굶어 죽지 않기 위해서 자원 입대하는 수가 굉장히 많았죠. 그렇게 결성된 국방경비대의 조직은 처음엔 연대 단위로 전국 주요 도시에 아홉 개의 연대를 설치했습니다. 일 연대에서부터 구 연대까지 각각 서울, 대전, 익산 일 위, 광주, 부산, 대구, 청주, 춘천, 제주도에 있었죠. 점점 군사교육을 받는 장교들이 임관하고 자원 입대하는 수는 늘어나고 또 사회가 혼란스러워지자 국방경비대는 추가 연대들을 더 설치하기로 합니다. 그렇게 강릉의 제십 연대를, 수원의 제십일 연대를, 군산의 제십이 연대를, 아산 온양의 제십삼 연대를, 여수의 제십사 연대를, 마산의 제십오 연대를 설치했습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제주도에서는 삼일절 발포 사건 이후 남로당의 조직적인 침투로 경찰들에 대한 민중들의 분노심을 활용해 민중들을 선동하여 파업과 시위에 나섰습니다. 다만 경찰들의 강경 진압 그리고 극우 청년단체들의 테러 활동으로 민중들의 분노를 더욱 부추겼고 남로당의 주도하에 제주도에선 제주도 인민유격대라는 무장단체를 조직한 후 천구백사십팔 년 사월 삼일부터 전투에 나섰습니다. 무장단체로 변모한 이상 이젠 군부대가 투입되어야 했고 제주도에는 제구 연대가 있었기에 제구 연대에서 제주도 무장진압에 나섰죠. 아, 남로당이 무엇이냐고요? 지금이야 분단이 됐기에 이념에 따라 남북한으로 완전하게 갈리었지만 이때는 아직 남북한 모두 정식 국가가 들어서지 않았던 만큼 남한 내에서도 공산주의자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북한 쪽 공산주의 진영을 이끌던 게 김일성이었다면 남한 쪽에서 공산주의 진영을 이끌던 사람은 박헌영이었습니다. 박헌영은 비소련 노선을 주장하면서 자신의 근거지였던 남한에서 자체적인 공산주의 활동을 하겠다며 새로운 공산당 단체를 만드는데 이 단체가 남조선 노동당이었고 줄여서 남로당이라고 부릅니다. 남로당은 남한 땅에서 활동하며 아무것도 모르는 순수한 사람들을 포섭하고 회유하고 선동하여 남한을 공산화시키는 것이 목적이었죠. 남로당의 당명을 공산당이 아닌 노동당이라 지은 건 소련의 스탈린주의를 맹목적으로 따르기보다는 자체적인 공산주의 노선을 걷겠다는 뜻이기도 했죠. 극단적 좌우익의 이념 대립 그리고 심각한 경제난으로 사회가 흉흉한 틈을 타 민중들을 포섭하는 것이 그들의 목적이었죠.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되었습니다. 그리고 국방경비대도 국군이 되었죠. 초대 대통령으로 부임한 이승만 대통령은 여전히 지속되고 있는 제주도의 문제를 하루빨리 해결하고 싶어 했습니다. 선거 때도 제주도 선거구의 삼분의 이 이상에선 선거가 시행되지 않았거든요. 다만 제주도 인민유격대의 규모가 점점 커지고 있었기에 제주도 제구 연대의 힘만으로는 역부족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과 육군본부에서는 제주도 인근 거리의 여수에 있던 제십사 연대에 투입 명령을 내렸던 거죠. 당시 제주 사삼 사건을 지휘하던 제주도 구연대의 연대장은 김익렬 연대장이었습니다. 하지만 김익렬 연대장은 무작정 힘으로 진압하기보다는 제주도 인민유격대의 리더와 간부들과 만나 협상으로 마무리하려고 했죠. 그렇게 타협을 무사히 끝마친 칠십이 시간 안에 싸움을 중단하려고 했는데 제주도 인민유격대를 끝까지 소탕하고 싶어했던 제주도 내 경찰과 극우 청년단체는 오라리 마을을 방화하고는 이를 제주도 인민유격대의 소행으로 몰아건 뒤 이들이 배신했다며 다시 싸워야 한다고 자작극을 펼쳤습니다. 진실을 알고 있던 김익렬 연대장은 진실을 규명하려다가 상부의 눈에 벗어나 해임된 뒤 여수 제십사 연대의 연대장으로 이동 발령됐습니다. 그리고 제주도 구연대의 신임 연대장으로는 박진경을 임명했는데 강경파였던 박진경 연대장은 제주도민들에 대한 대규모 학살을 지시하던 와중에 충격을 먹은 부하들에게 피살되고 말았죠. 박진경 피살 사건의 배후로 여수 십사 연대 김익렬 연대장이 지목됐습니다. 박진경을 피살한 부하 장교들은 직전까지 김익렬을 모시고 있었으니 말이죠. 배후의 용의선상에 오른 김익렬은 십사 연대 연대장에서 해임되고 천구백사십팔 년 칠월 오동기 연대장이 새로 부임했습니다. 오동기 연대장이 부임한 지 삼 개월쯤 됐을 때 이때 서울의 중앙정부에선 이승만 대통령과 여당 세력이 그간 이승만 대통령에게 반기를 들었거나 정치적 경쟁 상대들을 북한과 내통한다는 혐의를 조작해 하나둘 제거할 때였습니다. 그중 하나였던 오동기 연대장 역시 정부를 전복시키려고 했던 정황이 포착됐다며 압송되었고 시월 칠일 일제강점기 때 일본군과 관동군 출신이었던 박승훈 중령이 신임 연대장으로 부임했습니다. 그리고 약 열흘 뒤 시월 십구일 오전 육군본부로부터 박승훈 연대장은 제주도로 출동하라는 지시를 받았죠. 다만 이 지시는 오피셜한 지시였고 실질적으로는 이미 이전부터 논의가 되어 왔죠. 연대장은 계속 바뀌었지만 계속 근무를 하고 있었던 부연대장이나 중대장들의 증언에 의하면 박승훈 연대장이 부임하기 직전부터 준비를 하고 있으라는 지시가 내려오고 있었다고 합니다. 시월 십구일 당일 육군본부로부터 내려온 출동 시각은 저녁 여덟 시. 그런데 박승훈 연대장은 출동 시각을 저녁 열 시로 미룹니다. 아무리 연대장이라 한들 육군본부의 지시사항인데 출동 시각을 자체적으로 함부로 미룰 수는 없습니다. 박승훈 연대장이 왜 출동 시각을 미뤘는지는 아직까지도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장교들과 간단한 저녁 식사를 한 후 박승훈 연대장은 제십사 연대 앞 해상 활주로로 가서 출항 예정인 엘에스티함을 점검합니다. 점검 중이었던 저녁 아홉 시경 박승훈 연대장에게 너무 당황스러운 소식이 전해집니다. 현재 십사 연대 부대 내에서 사십여 명의 장교와 병사들이 군사 반란을 일으키고 십사 연대를 장악했다는 겁니다. 대체 어떻게 된 일이었을까요? 여수 제십사 연대 사건은 다른 현대사의 사건들에 비해 이상하리만치 많은 게 규명되지 못하고 밝혀지지 않은 사건입니다. 제십사 연대 내 누가 이 군사 반란을 처음 주동했는지 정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주동자의 첫 번째 후보는 김지회 중위입니다. 제십사 연대 대전차포 중대장이었던 김지회 중위는 사실 남로당 당원이었죠. 주동자의 두 번째 후보는 지창수 상사입니다. 지창수 상사 역시 남로당의 당원이었죠. 일반적으로는 첫 군사반란을 주도한 건 지창수 상사였지만 이후 실질적으로 십사 연대를 증위한 건 김지회 중위였다는 의견이 가장 많습니다. 하지만 이조차도 증언의 내용, 기록에 따라 조금씩 차이가 있어서 앞뒤가 안 맞기도 하죠. 이 당시 정부 측 발표문에 의하면 지창수의 이름이 전혀 등장하지를 않고 지창수가 주동자로 거론된 건 한참 이후의 일이랍니다. 김지회 중위와 지창수 상사가 둘이 같이 계획했다는 정황도 없으며 둘이 같이 계획했다고 하면 오히려 더 이해 안 가는 부분들이 많죠. 그리고 이 군사반란이 계획적이었는지 혹은 김지회 또는 지창수의 단독 주도였는지도 설이 분분합니다. 이 당시 지리산 남로당 유격대 리더가 이현상이었는데 김지회가 이현상의 지시를 받았다고 하지만 군사반란 후 이현상의 행동을 보면 전혀 몰랐던 것으로 보이죠. 그리고 제십사 연대 내 군사반란 과정에서 남로 당원들이 서로를 몰라보고 서로 사살하며 팀킬을 시전하기도 했습니다. 어찌됐든 박승훈 연대장이 잠시 자리를 비웠을 때 누군가가 병사들을 연병장으로 모으고 단상 위에서 어떻게 우리 손으로 우리 민족을 쏴 죽이라고 하느냐, 동족 상잔에 반대한다며 걸기하자고 외치자 병사들이 호응했다고 합니다. 남로당계가 아닌 장교들이 놀라서 연병장으로 와 말리려고 하자 남로당 장교들이 그들을 현장에서 사살해버렸다고 하죠. 박승훈 연대장은 제십사 연대에 군사반란이 일어났다는 소식에 불이 나게 도망쳐버립니다. 훗날 박승훈은 연대장으로서 책임을 묻게 되는데 자신은 부임한 지 일주일 만에 일어난 일이었다고 절대 몰랐다고 억울하다는 식으로 일관했죠. 다음날 이십 일 제십사 연대는 부대를 나와 여수 시내까지 진격해 여수 시내를 장악합니다. 박승훈 연대장을 대신해서 이희권 부연대장이 여수와 붙어있는 순천에 지원 요청을 합니다. 순천에서는 홍순석 중대장이 이끄는 중대 하나가 지원을 왔는데 오자마자 이십 일 오전 여수 제십사 연대에 붙어버립니다. 순천에서 지원온 홍순석도 사실 남로당 당원이었죠. 제십사 연대는 여수와 순천 시내까지 장악합니다. 그래서 이 사건을 여수순천 십일구 사건, 줄여서 여순사건이라고 합니다. 이 여순사건은 어떻게 마무리될까요? 그럼 역사 돋보기였습니다. 저희 역사 돋보기가 멤버십 가입을 시작했습니다. 멤버십 가입을 해주신 분들 덕분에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